안녕하세요. 전성우입니다. 현재 그 가족들과 그 LA를 여행하고 있는데 그 제가 여행 오기 전에 생각과 좀 다른 부분이 있어가지고 먼저 나눠드리려고 이렇게 유튜브를 켰습니다. 첫 번째는 지하철 여행 LA에서 지하철 여행하는 것도 괜찮다입니다. 그 한국에서는 꼭 렌트를 해서 미국을 여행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뭐 LA 뭐 제가 하루 정도 있었지만 그리고 하루만 여행을 하긴 했지만 제가 느낀 거는 뭐냐면 LA 시내의 여러 가지 명소, 헐리우드나 산타모니카 해변, 그리고 그리피스 천문대 등 주요 명소들 같은 경우에 지하철 타고도 지하철이랑 버스 타고도 충분히 여행 가능하고 그렇게 안전에 위협이 되지 않는다입니다. 물론 버스 타면 뒤에서 가끔씩 쭝얼쭝얼 거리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길가에 보면 노숙자들이 있는데 그들이 그렇게 뭘 해코지하지 않아요. 그냥 저희 눈에 보일 때 좀 거슬릴 뿐인데 그 사람들이 안전에 이렇게 해코지하진 하는 경우는 없었어요. 뭐 짧은 기간이긴 하지만. 그리고 많은 외국 사람들이 지하철이나 버스를 타고 관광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저는 꼭 미국 오면 렌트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했는데 아, 그렇지 않더라. 그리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니까 훨씬 그 이곳에 좀 주거 환경이라든지 아니면 실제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를 좀 느낄 수 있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 그리피스 천문대 가시려고 하면은 해 질 무렵에 가셔서 그 석양을 보면서 사진 찍는 게 굉장히 아름답고 그리고 그걸 보고 내부 관람한 다음에 쇼도 하나 보고, 쇼가 한 30분 정도입니다. 쇼를 관람하면은 딱 그때 이제 그 거기에 그 망원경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그 시간이 되거든요. 그래서 망원경까지 딱 그 천문대에서 그 천체 망원경까지 딱 보고 오는 게 굉장히 좋은 코스다. 그래서 굳이 그 그리피스 천문대를 낮에 가실 필요는 없다라고 하는 것이 두 번째고, 세 번째는 게테빌라는 사전에 예약을 해야 된다. 몰랐습니다. 저는 그 사이트를 통해서 예약을 해야 됩니다. 입장료는 무료인데 예약을 하고 들어가야 되고 휴일에 있더라. 그래서 저는 오늘 1월 1일 날 가려고 했는데 휴일이어서 방문하지 못하였지만 아마 그래서 예약을 했습니다. 다른 날로. 어쨌든 예약을 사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기 또 뭐 얘기할 거 있나?
없지. 우리 그거 빼고는 없지.
가방은 항상 가볍게 가지고 다니십시오.
아, <laughs> 가방은 항상 가볍게 다 가지고 다니시고, 그리고 저는 사실 그렇게 미국 오기 전에 공부를 많이 하지 않았는데, 헐리우드는 그냥 한 명동, 우리나라 명동 거리다라고 생각하시면 60에서 70%는 대충 느낌이 오실 거예요. 그게 싱크로율이 한 60에서 70% 정도 돼요. 우리나라 명동 거리고 그 헐리우드 하이랜드 거리에 그 지하철역에 내리면은 그곳에서 갈 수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배트맨이나 아니면 뭐 이렇게 그 다스베이더 의상을 입고 이제 사진을 찍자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처음에는 도네이션이다. 뭐 돈은 그냥 네가 주고 싶은 대로 줘라. 또 어떤 사람은 5달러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 오늘 찍었거든요. 찍었는데 이제 보니까는 유도를 많이 해요. 이렇게 한 장 찍고 그만이 아니고 어우 너도 가족이랑 찍고 혼자서도 찍고 해서 되게 여러 장을 찍고 나중에 달라고 하는 거 20달러 정도 달라고 하는데 아, 저희는 20달러 주긴 했습니다. 물론 그 정도 가치는 주관적인 판단이긴 하지만 전 조금 비쌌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생각해서는 한 디스카운트를 좀 해달라라고 해서 한 10달러 정도면은 좀 충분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어쨌든 그들의 좀 호객하는 그런 방법이 처음에는 도네이션이다. 네 주고 싶은 만큼 줘라. 또는 5달러다 이러다가 사진 다 찍고 나서 돈을 좀 추가금을 좀 요구를 하는데 그건 조금 네고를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호텔 하나 제가 추천을 드릴게요. 어, 그 저희는 그 예산을 그렇게 많이 잡지 않아서 호텔을 찾는데 좀 시간을 많이 투자를 했는데 이런 거죠. 이렇게 뭐 바닷가 근처에 좋은 호텔에서 지내고 호텔에 있는 실내 수영장도 이용하고 가끔씩 바닷가 나갔다가 호텔로 가는 그런 리조트로 활용하려고 하는 호텔 같은 경우에는 좀 비싼 금액을 좀 지불하더라도 좋은 호텔을 좀 잡아야 되겠지만 저 같은 경우 이제 시내를 좀 여행하려고 하는 목적으로 그 지하철역과 굉장히 가까운 호텔을 잡았고 그리고 잡을 때 좀 금액이 비싸지 않으면서 좀 퀄리티가 좋은 호텔을 좀 많이 찾아봤는데 제가 묵은 호텔이 괜찮아요. 그래서 어떤 호텔 이름이 뭐냐면은 에비뉴 호텔 에센드 호텔이라고 하는 호텔인데 이 호텔이 그 LA 지하철의 그 버몬트 베벌리 역 되게 한 20m 정도 앞에 있는 호텔인데 주변은 좀 깔끔하진 않아요. 노숙자도 몇 명 있고 한데 호텔 내부는 굉장히 깔끔하고 그리고 직원들 친절합니다. 호텔 비용도 1박에 한 12만원 정도면 잘 수 있고 이 호텔에서 헐리우드의 대부분의 명소는 굉장히 가까워요. 가깝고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호텔 굉장히 강력 추천하고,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은 도로랑 가까워서 좀 잘 때 차들 지나다니는 소리, 그 다음에 경찰 사이렌 소리가 들리는데 여행객들이 많이 돌아다니면 되게 피곤하거든요. 그래서 잠자는 데는 이렇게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호텔, 그 에비뉴 호텔, 에센드 호텔, 호텔 이름이 이렇게 두 가지로 불리는데 아마 두 개의 호텔을 같이 이렇게 합쳐서 이렇게 하나로 좀 운영을 하나 봐요. 어쨌든 저는 이 호텔 찾는데 시간 굉장히 오래 걸렸거든요. 꼬박 하루 정도 많이 서치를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가격, 그리고 별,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의 리뷰를 많이 들었는데 괜찮습니다. 그 조식 포함해서 한 11만 원에서 12만 원 정도 됩니다. 이제 내일은 아침 일찍부터 7박 8일 그 3호 여행사에서 하는 그 그랜드 캐년 and 5개 캐년 그 투어 패키지 투어를 하려고 하는데 어떨지 그냥 그 실제 그냥 소비자 입장에서 간단하게 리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이제 쪽 집이랑 좀 떨어져서 지내 보니까 아이들에 대해서 많이 좀 이해를 할 수 있게 됐는데 약간 그 속 좀 화가 좀 많이 올라왔는데 그걸 컨트롤 하느냐고 많은 좀 노력이 있었는데 좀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내일 제가 약속하는 것은 아이들을 때리지 않겠다. 물론 지금도 때리지 않았지만, 볼기를 때리지 않았지만 오늘도 내일도 볼기를 때리지 않고 대화를 하겠다와, 두 번째는 좀 제가 사소한 거에 되게 빠져가지고 내적으로 빠져서 와이프나 아이들한테 집중을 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내일은 그것을 포기하고 온전하게 아이들과 아내에게 집중하면서 안전, 그리고 제가 신남을 창조해서 그들에게 우리의 여행을 신남과 재미 그리고 좋은 추억으로 만들겠습니다. 내일 일정상 라스베가스를 가는데 아무튼 뭐 많이 다녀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좀 처음 가거든요. 어떤지 궁금합니다. 한번 좀 돌아보고 짧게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